네, 이번 시간은 고혈압 치료 약제 중에서요, 우리가 보통 A, B, C, D군으로 나누는데 바로 이 A에 해당하는 ACE inhibitor랑 ARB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이 ACE inhibitor랑 ARB는 유사하기 때문에요, 제가 얘를 좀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얘는 왜 ACE inhibitor냐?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이라고 해서 이 전환효소를 억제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 당연히 그러면 angiotensin 2의 생성이 억제가 되겠죠. 자, 바로 우리가 RAAS를 억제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걸 이제 억제하게 되면 당연히 알도스테론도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바로 알도스테론이 원래 하는 일이 나트륨을 재흡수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나트륨이 원래라면 물을 끌고 다니면서 혈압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그죠? 자, 이 나트륨을 재흡수 못 시키게 되면 혈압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겠죠. 요걸 이제, 그쵸, 노리는 겁니다. 자, 이거 말고도 우리가 부가적으로 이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가 하는 일이 bradykinin이라고 하는 걸 이제, 그쵸, 농도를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교감신경 있죠? Sympathetic nerve의 활성을 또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인슐린의, 그쵸, 작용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자, 일단 이런 것들 여러분이 조금 알고 계셔야지 부작용이라든지, 그쵸, 장점, 어떨 때 쓸까, 적응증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그쵸, 이렇게 이제 인슐린 개선 작용이 있다라고 해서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당뇨 환자들이, 그쵸, 혈압이 있을 경우에, 그리고 이제 특히나 그 신장병 있죠. DM nephropathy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선택적으로 쓴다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TOC라는 말 쓰죠. Treatment of Choice라고 해서 우선적으로 쓰는 약제다. 꼭 생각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그쵸, TOC가 됐을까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 자, 지우기 아깝긴 한데 지워야 될 것 같죠? 자, 보시면 이렇게 신장이 있죠. 신장이 있으면 이게 이제, 그쵸, 신동맥 들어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수입, 자, 세동맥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수출 세동맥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가는 입구와 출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바로 이게 사구체, 그쵸, 이어지죠. 이런 식으로 꼬불꼬불 혈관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쵸, 세뇨관으로 이어지죠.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우리가 GFR로 이해를 할 수가 있고, 보통 우리가 이걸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 도구로 쓰잖아요. 자, 그런데요. 자, 이 ACE inhibitor가 하는 일이 바로 여기서 보통 angiotensin이, 그쵸, 일을 하는데, 지금 이거를, 그쵸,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원래 얘가 이제 이거를 좁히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쵸, 수축시키는 역할을 하는 애를 지금, 그쵸, 생성을 억제했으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이걸 넓히겠죠. 출구를 넓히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쵸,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뭔가 이제 그 출구를요, 원래 생각해 볼게요. 출구를 좁혀주게 되면 이쪽으로 가는 그쵸, flow가 많아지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GFR을 늘리는 쪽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가 이거를 심하게 쪼아주면요, 그쵸? 뭔가 이제 우리가 마치 한약재 다리듯이 이걸 그쵸, 출구를 확 쪼아주면 이쪽으로 상대적으로 flow가 세지면서요. 자, 심하게 되면 단백질 같은 것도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쵸? GFR은 증가하겠죠. 그런데요, 이런 이제 당뇨 환자에서는 안 그래도 그쵸, 막 이제 그쵸, 신장병이 생기면서 미세 단백뇨가 막 생기게 되는 질환인데, 이렇게 이제 ACE inhibitor를 쓰게 되면 이 출구를 넓혀주면서 이렇게 그쵸, 부하가 걸리는 걸 줄여줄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이쪽으로 많이 가게 이렇게 출구를 넓혀주니까 아무래도 GFR은 조금 감소하겠죠. GFR은 감소하지만 그쵸, 아무래도 무리는 덜 가겠죠. 그래서 단백뇨 같은 것도 덜 나오게 하고요. 또 신장 자체를 좀 보존해 줄 수 있는 그쵸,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뇨 환자에서 특히나 nephropathy가 있는 환자에서는 이렇게 ACE inhibitor를 선택적으로 쓸 수 있다 생각해 주실 수 있겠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인슐린의 작용을 그쵸, 개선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lipid 있죠. 지질이라든지 glucose, 그 다음에 요산 있죠. 이런 것들의 상승을 보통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사합병증이 또 적기 때문에 그쵸, 대사합병증인 이 DM 환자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이제 부작용들을 diuretics 있죠. 이뇨제들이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고혈압을 우리가 그쵸, 병합해서 쓸 때 A 플러스 D라고 해서 제가 아까 ABCD라고 말씀드렸죠. 이 D가 바로 diuretics거든요. 그래서 이런 AD 조합을 같이 쓰는 이유가 얘가 말썽을 부린 거를 얘가 조금 그쵸, 상쇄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ACE inhibitor랑 이렇게 그쵸, diuretics를 같이 쓰는 조합을 또 보셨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요, 또 우리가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GFR을 감소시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심부전 환자에서 그쵸, 뭔가 이제 주의를 해야 되겠죠. GFR을 너무 떨어뜨릴 수가 있는 거고, 안 그래도 그쵸, 안 좋은 사람인데. 그리고 우리가 renal artery stenosis가 있는 경우는요, 그쵸, 이게 이제 한쪽이면 뭐 괜찮은데 양쪽의 동맥이 다 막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신동맥이 협착되어 있는 사람의 경우는 자, 이게 우리가 그쵸, GFR에 대한 문제 때문에 ACE inhibitor, 그쵸, 이건 이제 사실상 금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아까 그 교감신경의 활성을 떨어뜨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 자, 만약에 ACE inhibitor를 복용하기로 했는데 이 사람이 그쵸, cardiac output 자체가 이제 확보가 잘 안 되는 중증 심부전 환자, 그쵸? 아무래도 이런 사람은 pumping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전신순환에 돌아다니는 혈액량이 적겠죠. 그러다 보니 그쵸? 혈압이 조금 낮을 텐데 이렇게 그쵸? 이 교감신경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 ACE inhibitor랑 같이 쓰다 보면은 굉장히 심한 저혈압이 올 수 있겠죠. 자, 거기다가 우리가 아까 diuretics랑 같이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심한 저혈압에 대해서, 그쵸? 주의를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clears throat> 알도스테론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얘가 이제 하는 일이 나트륨을, 그쵸? 재흡수하는 기능도 있지만 칼륨을 분비하고 수소이온을, 그쵸? 밖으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거 지금, 그쵸? 기능을 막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칼륨이 분비가 안 되니까 쌓이겠죠. 그래서 바로 ACE inhibitor를 쓴 환자에서는요, 모니터링을 굉장히 잘 해줘야 됩니다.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해되시죠? 그리고 대표적인 예 이제 그쵸, 부작용 중에 하나가 기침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관 부종, 두드러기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자, 흔히 이제 이 기침의 원인을 생각할 때요, bradykinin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substance P라고 하는 물질 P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기침을 유발하는 매개인자라고 알려져 있죠. 얘네들이 원래라면 ACE 이거에 의해서, 그쵸? 뭔가 이제 분해가 되는 pathway가 이제 활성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억제가 되다 보니 분해가 안 되고 막 이제 체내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쵸, 기침을 유발하는 부작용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기침은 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만성기침의 원인 중에 하나로도 감별 요인 중에 이 ACE inhibitor 복용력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자, 임신했을 때 임산부에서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ACE inhibitor 쓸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미 대규모 스터디를 통해서 밝혀졌죠. 태아에게 굉장히 해로울 수 있다. 그죠? 그래서 fetopathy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ACE inhibitor, 그죠? 임산부한테 쓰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이제 기본적인, 그죠? 부작용이라든지, 그죠? 주의사항, 어떨 때 써야 되고 안 되는지, 그죠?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저 나머지 좀 설명드릴 텐데, 자, 이거 한번 치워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쭉 이렇게 설명드렸고, 자, 사용 용량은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pril로 끝나는 애들 있죠. Pril. 요런 애들이 바로 ACE inhibitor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름을 몰라도요, 끝에 pril로 끝나는, 그죠, 혈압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ACE inhibitor구나 대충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두 개를 또 동시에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그쵸? 기전이 유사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가 A, B, C, D 중에서요, 요런 애들, 그쵸? 섞어서 쓸 수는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쵸? 여기에 해당하는 두 개를 같이 쓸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ARB죠. 얘는 이제 유사하긴 한데 기침, 혈관 부종의 부작용은 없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얘는 이제 그쵸, 어미가 잘탄 이런 식으로 끝나죠. 바로 이게 예전에 그쵸, 최근의 일이죠. 이제 그쵸, 뭐 그 발암물질이 발견됐다고 해서 뭐 발사르탄, 뭐 로잘탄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런 애들이 바로 그쵸, 잘탄으로 끝나는 애들이죠. 그래서 걔네들이 바로 ARB에 속하는 애들이었죠. 그쵸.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대강의 느낌은 오시죠? 네, 이렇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